안녕하세요. 단TV의 단이. 오늘은 결국에 해서 미루고 시간 부족했고 그랬던 마크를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 50명을 달성하면은 마크 채널을 열어보려 합니다. 그러면은 50명을 먼저 달성해야겠죠. 자, 구독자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댓글도 달아주세요. 좋아요는 그냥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그냥 그거는 쓸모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주잖아요. 좋아요는. 자, 여기서 24개 만들어주기 남판자. 자, 제작대도 만들어주고, 오늘은 철이 나오기 전에 끝날 수도 있고 철이 나오고 끝날 수도 있어요. 와, 차, 차, 얘네만 있으면 돼, 그냥. 이거 캘 때 걔가 필요하구나. 생각해보니까. 자, 아이고. 자, 이렇게 만들고 가는다. 아까 기다렸던 양이 하이라이트죠. 양 죽는 소리 들어보세요. 죽어! 두 방에 죽었네. 내 손으로 때려 20방 넘는데. 언제 이렇게 인벤토리 창에 뭐가 꽉 찼대. 야, 호야, 호야, 오호. 아니, 왜 여긴 뭐가 없어? 참나무밖에 없고. 보트 타고 건너 보지 말고. 일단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그냥 건너가자. 물론 바다에 있는 좀비한테 죽을 수도 있지만. 아, 호이, 활, 호, 아, 떨어졌구나, 돼지야. 너가 죽어줘야겠어, 돼지야. 미안하다. 그래도 나 먼저 살아야지. 내가 우선이야, 돼지야.
와, 제가 돼지를 잡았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오, 양아 나와주면 너무 좋은데? 내가 리스폰 저장을 할 수 있게 해줘. 내가 마크 쳐보니까. 양아? 어? 내 소원을 들어줘. 내 진짜 소원은 구독자 50명이 달성하는 거였지만. 저도 혹시 모르니까 캐가. 잠깐, 이건 구덩이가 아닌데? 예, 근데 다른 플레이어가 한 그게 있을 거라면 흔적? 왜냐면 만들어져도 다른 사람 서버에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흔적이 있겠죠? 아, 여기는 무슨 돼지밖에 없어. 아우, 말이라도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이아가 나와주면 그냥 클리어 할거는데. 양아, 너 이제 필요 없다. 침대 만들자. 침대 만들어 버려. 침대 만들고 캐고 더 파밍을 해줍시다. 보통 여긴 닭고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돼지고기랑 양고기랑 마을은 없는 것 같거든요. 아, 그럼 괜히 넘어왔나? 괜히 넘어온 것 같은데. 여긴 그냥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흰나무 천국이야. 여긴 그냥 이런 천국은 좀 안 좋죠. 이런 데 스켈레톤 있다는 저런 버섯집 같은 곳에.
포장하는 포장.
아, 이러면 내가 운이 안 좋아진다는 뜻인데. 이제 나오는 길을 봐. 어? 여기 있다. 플레이어의 흔적. 와, 태초마을이야. 일단 봐선 되게 안 좋은 곳에 스폰이 됐나봐요. 호야 가죽 갑옷이라도 만들자. 어디 갔니? 넌 세 방이면 컷이야. 일단 가죽 갑옷 옷부터 만들어야 되거든요, 원래. 이 좀비 있을까 엄청 무섭네. 이거 사막 지역 나오면 엄청 거북이가 많네. 맨날. 아, 그냥 바로 돌 캐주는 게 좋겠다. 여기 저장하고 침대. 자, 여기서 해가 지는 모습을 구경하고 아름답지 않냐. 이제 자야 돼. 자자. 와, 오, 이제야 잘 수 있게 됐네. 아, 리스폰 지역 설정을 얼마나 한 거야? 좀비 없는지 확인 완료. 자, 계단 형식으로 파야 제가 쉽더라고요. 아, 나 돌. 자, 곡괭이를 들어주고 돌 많이 얻어야 돼. 이렇게 파고 아, 비 오면, 아, 비 오면 안 되는데. 눈치를 안 챙겨주네, 신이. 참아. 훈계받고 싶지 않으면. 이제 여기는 슬슬 떠나볼 때가 됐고, 이제 화로에서 먹을 거부터 구워줘야 될 것 같아. 와, 이게 참고기당 닭고기. 닭고기야, 빨리 좀 나오라. 나무 곡괭이로 안 캐주면 이게 그냥 안 나오더라고요. 어우, 배고프면 이제 찾네. 어우. 자, 이제 슬슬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